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.
따뜻한 카푸치노요.
여기요.
익준이 카드로 커피를 마시러 온 장겨울 선생.
교수님이 카드 주셨어요. 안녕하세요.
그때 준완이와 정원이가 편의점으로 오고
어, 안녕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 춥니? 근데 어느 교수님 카드예요? 교수가 카드를 줬어? 너니? 아니?
이익준 교수님이요.
준완이는 익준이 카드를 달라고 하는데
내가 줄게. 야, 오늘 익준이 카드로 여기 기둥뿌리 한번 뽑아보자. 난 첫 문단 첫 줄 카페 모카부터 마지막 문단 마지막 줄 스파클링에다 한라봉까지 하나씩 다 PICU 간호사 쌤들한테 쫙 돌리면 되겠다.
익준이 병원에 도착한 순간 울리는 문자 메시지. 한 통 더 온 문자에 화들짝 놀라는 익준.
아, 장겨울. 아침부터 투뿔 소고기를 구워 먹나. 18만 2천 원. 별관 2층 카페에서 18만 2천 원? 근데 누구니? 내 카드로 카페에서 소고기를 사 먹네. 아, 왜 이렇게 이게 안 다칠까? 아, 이렇게 급하네. 아.